1루 잡지 못했습니다. 옆으로 강하게 빠져나옵니다. 3루 주자, 2루 주자, 두 명의 주자가 홈까지, 파라자는 2루까지 들어갑니다. 파라자의 역전 적시타, 점수 6대5 한화이글스가 다시 앞서 나갑니다. 야, 이 강한 타구가 여기서 나오는군요.
자, 이제 외야로 계속해서 좀 타구를 내보내고 있었는데 지금은 상당히 좀 괜찮은 hitting point에서 맞은 타구고요.
볼카운트 2-2. 끌어당깁니다. 3루간 깨끗하게 열어젖힙니다. 스트라이크 편타. 오스틴 멀티히트 선두타자 안타 출루.
자, 어려운 카운트에서도 이 실투를 놓치지 않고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지금 가운데 몰렸거든요.
네,
김원중 선수의 제구라면 충분히 바깥쪽에 이 완벽한 코스를 투구할 수 있는데 가운데 몰렸다는 건 최근 확실히 이 후반기 들어서 좀 지쳤어요.
그렇습니다. 1루의 대주자 최승민 선수가 투입이 된 LG 트윈스입니다. 김현수 타자 올 시즌 9회, 그리고 그 9회에서 득점권 타석이라면 5타수 2안타였고요. 홈런도 하나가 있었습니다. 1-1. 3구 높은 공 받아 때렸습니다. 센터 쪽에 안타! 2루자 3루 지났고 최승민 전력 질주 홈으로 들어옵니다. 다시 주도권 확보. 올 시즌 9회 득점권 6타수 3안타 5할을 만드는 김현수와 함께 트윈스가 앞서갑니다.
자, 올 시즌 후반기 사실 LG 트윈스가 조금씩 더 힘을 내고 살아날 수 있는 이유가 오지환 선수의 복귀 또 김현수 선수의 타격 상승세였는데 가장 중요한 순간 다시 한번 김현수 선수가 타점을 만들어내는 안타를 쳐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득점권의 주자 최승민을 불러들이면서 주먹을 불끈 쥐는 염경엽 감독. 오늘 팀의 두 점을 모두 자신의 방망이로 만들고 있는 김현수입니다.
끌어당긴 타구, 깊은 타구, 유격수 백핸드 잡고 앞선 주자 쪽. 그러나 송구가 빗나가면서 주자는 만루가 됐습니다.
3구 밀어냈고 이 타구는 우중간에 떨어집니다. 완벽하게 우중간을 관통합니다. 그리고 한 번 더듬 2루까지 서서 도착. 여유있게 서서 도착한 3번 타자 김도영. 풀카운트. 일곱 번째 공 잘 맞은 타구입니다. 좌중간 떨어졌고 공은 펜스까지. 김도영 2루 멈추지 않고 이번엔 3루 3루에 미끄러져 들어갑니다. 김도영이 사이클링 히트에 홈런 한 개만을 남겨둡니다. 홈런이 모자란 상태인데 바깥쪽 완전히 빠져앉았고요. 잡아당긴 타구입니다. 왼쪽입니다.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이래서 김도영을 슈퍼스타라 부릅니다. 역대 31번째 기록, 최소 타석 내추럴 사이클링 히트. 기아 타이거스의 팬들은 누구 때문에 살고 있습니까? 바로 김도영 때문입니다. 스코어는 8대1, 7점 차 달아나고 있는 기아 타이거스. 이게 가능합니다.
사실 사이클 히트를 본 적은 저도 있어요.
예.
하지만 안타, 2루타, 3루타, 홈런을 치는 건 정말 처음 봅니다. 와.
박찬호 선수가
타석을 건너뛰지 않고 이렇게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만들어내는 건
예.
와.
저도 처음 본 것 같아요.
박찬호 선수가 지금 돌았냐? <laughs> 지금 이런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요.
와.
지금은 김도영 선수는 단타, 2루타, 3루타, 홈런 이렇게 만들어냈어요.
너무나 희귀한 장면을 지금 김도영 선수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대단한 장면을 김도영이 만들어냈습니다. 발사각도 30.4도.
딱 맞는 순간 넘어가는 걸로.
예.